사순절 셋째 주일이 밝았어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이 들어보니까 아픈 친구들도 있고 아픈 선생님도 계시다는 이야기가 들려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지낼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유치학교 전도사님들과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또 선생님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어요. 친구들 사순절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죠? 사순절은 우리 앞에 전도사님들이 설교 때마다 설교해 주셨듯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는 40일 동안의 시간이에요. 사순절 동안은요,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은 참아보고요. 그것 대신에 예수님의 사랑을 한 번 더 기억하고 되새겨보는 시간이지요. 이번 주에 욕심 갖는 것, 친구를 미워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한번 내려보는 예담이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사순절 셋째 주일이니까요. 자, 예배드릴 준비가 된 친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쑥쑥 자라요. 호이호이 여기 모여라. 우리 함께 예배하자까지 준비됐죠? Ready go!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끼는 쫑긋. 친구들과 모여서 기도하고 아멘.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아멘 아멘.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끼는 쫑긋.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끼는 쫑긋. 친구들과 모여서 기도하고 아멘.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아멘 아멘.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끼는 쫑긋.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이 시간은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사도신경 찬양할 거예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씩씩하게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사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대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대표하여서 타가 3부를 섬기시는 박지희 선생님이 대표 기도해 주실 거예요. 기도손, 기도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지금 사순절 기간 가운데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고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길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산불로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새로운 대통령 잘 이끌어주세요. 명성교회가 7년을 하루같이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뜻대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교회 되길 기도합니다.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 건강 주시고 날마다 새 힘 주시며 말씀 전하실 때 능력을 더하여 주세요. 유치학교를 섬기시며 이끌어주시는 모든 교역자님들과 부장님, 부감님, 선생님들께도 같이 해주세요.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지고 최하경 전도사님 말씀이 예달미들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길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입니다. 타가 3부에 심규민 어린이 가정이 또 씩씩하게 봉독했다고 해요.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 아멘.
예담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벌써 사순절 하나, 둘, 세 번째 주가 다가왔어요. 사순절은 우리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라고 했죠. 오늘 말씀 속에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한 여자가 나온다고 해요. 전도사님과 함께 고쳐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건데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갇힌 사람에게 자유를 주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혈루증이라는 병에 걸려 몸이 아픈 여자가 있었어요. 혈루증은 몸에서 피가 계속 나는 병이에요. 아야, 아야, 끙끙. 여자는 많이 아팠어요. 1년, 2년, 3년 아주 오랫동안 아팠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건강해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많은 의사들을 찾아가 많은 돈을 주며 부탁했어요. 약도 많이 먹고 돈도 많이 썼어요. 하지만 아무 소용 없었어요. 아무도 내 병을 고칠 수 없다니 너무 슬퍼. 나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몸이 아픈 여자는 슬펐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몸이 아픈 여자를 무서워하고 멀리했어요.
안 돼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마을에 들어오면 안 돼요.
몸이 아픈 여자는 어디든지 마음대로 갈 수 없었어요. 자유롭게 친구를 만날 수도 없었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외롭고 답답했어요. 웅성웅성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을 지나가신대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신대요.
몸이 아픈 여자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예수님이라면 내 병을 고쳐주실 거야. 그런데 사람들이 내가 마을에 들어왔다고 화를 내면 어떡하지? 몸이 아픈 여자는 무서웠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었어요. 시끌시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살금살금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 속으로 들어갔어요. 힘을 내서 예수님을 향해 걸어갔어요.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나을 수 있을 거야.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 사이로 손을 내밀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살짝 만졌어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머나, 어떻게 된 일이지? 이제 내 몸에서 피가 나지 않아.
여자는 자신의 병이 나은 것을 깨달았어요. 정말 기뻤어요. 그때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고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갸우뚱 갸우뚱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의 옷을 만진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주위를 둘러보셨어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여자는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렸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예수님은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와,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감사해요. 이제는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친구도 만날 수 있어요. 여자는 정말 기뻤어요. 몸이 아팠던 여자는 믿음으로 병이 나았어요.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았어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자유를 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담이 친구들, 재미있는 말씀 잘 들었나요? 몸이 아팠던 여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도 받고 병도 나았다고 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도 고쳐주시는 분이세요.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 예담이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기도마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님의 날에 재미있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아픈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몸이 아팠던 여자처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세요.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더욱 많이 많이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이후에는 3월 암송 말씀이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연습 많이 하고 있죠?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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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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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안녕.
환장하이 싱싱 사람들 기뻐해 세상을 환하게 만들어가요. 환장하이 싱싱 하나님 기뻐해 세상을 환하게 반짝아이 싱싱. 예수님 세상 너희는 세상의 빛, 우리는 예수, 우리는 세상의 빛. 반짝아이 싱싱 사람들 기뻐해 세상을 환하게 만들어가요. 반짝아이 싱싱 하나님 기뻐해 세상을 환하게 반짝아이 싱싱. 예수님 세상 너희는 세상의 빛, 우리는 예수, 우리는 세상의 빛. 반짝아이 싱싱 사람들 기뻐해 세상을 환하게 만들어가요. 반짝아이 싱싱 하나님 기뻐해 세상을 환하게 반짝아이 싱싱 반짝아이 싱싱 반짝아이.